3 3 3 하나.
아, 죄송해요.
How?
아, 잘못 눌렀어, 잘못 눌렀어.
Oh my god.
아, 이거 잘못 누른 거예요.
Oh my god!
독단적으로 행동한 게 아니었어요. 죄송해요. 잘못 눌렀어. 아, 너무 급하게 했다.
Set the fuck! 하나, 둘.
아, 아니, 이게, 아니, 이게, 마우스가 안 좋아요.
오! Oh my god! Set the fuck!
그래서 그래요.
What's going on?
이건 감안할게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죄송해요. 두 번 클릭되는 이게 있어요. 그래서 마우스 샀어요. 죄송해요.
아니 마우스를 샀는데 이런다고요?
아니, 아니, 지금 사가지고 지금 배송 오는 중이에요. 죄송해요.
Oh my god! 이거
아이고, 그러면 9, 8, 8, 안 된다.
안 돼요. 98이고 뭐 18이고 아무것도 안 돼.
<laughs> 진짜.
3. 아, 씨. 이거 공감은 공격 속도 감소는 안 되죠? 되나?
아, 그냥 제가 원하지 않아요. 어차피 망하지, 안 망할 거예요. 좀 더 해볼래요? 그거 해보죠.
3 3 하나.
아,
이거 977 가시죠. 둘, 둘. 아, 제발. 3. 머리 아파. 이거 존나 빠르게 몽지 컨트롤로 해보시죠.
<laughs>
아!
아이고.
둘, 둘, 하나, 3, 하나, 3, 하나, 3, 하나, 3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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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3, 3, 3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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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, 둘, 둘, 둘. 나이스. 3, 하나, 하나. 아, 뭐 하고 싶으세요? 위에 밑에?
네.
1 하고 싶으세요?
아니요. 저 선택에 맡기겠습니다.
3.
축하드립니다. 떴어요.
나이스!
축하드립니다. 와, 고생하셨어요.
와, 아, 감사합니다.
와, 아, 고생하셨어요.
아.
고생하셨어요. 진짜 축하드립니다. 와,
여러분들 진짜 다스님 진짜 대단하세요, 진짜.
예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진짜 아닙니다. 나이스, 나이스, 기머리, GG.